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물의 비밀 워터시크릿 수돗물의 역설. 자, 울산 MBC에서 방송했던 내용을 중심으로 수돗물, 우리나라의 수돗물이 도대체 현주소가 어떻게 되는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서 우리가 독일 수돗물을 다 이제 얘기를 했고, 정말 음용수로 적합하고 많은 사람들이 애용하고 신뢰하는 그 수돗물인데 반해서 우리나라는 정말 어떨까요? 자, 우리 수돗물의 현주소는 어떨까? 한강의 최상류 지역, 맑고 깨끗한 물이 흘러넘치고 있죠. 위에 사진 한번 보세요. 자, 그 어떤 오염원에도 노출되지 않은 자연의 물, 한강 상류 지역의 수질은 그대로 마실 수 있는 1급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풍부한 오존 산소량, 또 다양한 미네랄, 또 그야말로 살아있는 생수인 것입니다. 자, 특히 화강암 지질의 특성 덕분으로 우리 수질은 세계적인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강원도 설악산에 가서 물 이렇게 만져보세요. 미끈미끈하고 미네랄도 많이 들어있고 깨끗하고 그렇잖아요. 그런데 우리 그 상류 지역은, 한강 상류 지역 이제 이 내려오는 것은 괜찮은데 내려와서 이제 그 다음에 문제가 있죠. 최몽 박사님이 옛날부터 이제 금수강산이라고 이제 그러니까 물 자체도 좋고 등급으로도 보면 이제 수질이 1, 2등급, 뭐 상등급에 속하는 이제 물이 바로 우리 이제 원수인데, 인간의 이제 간섭에 노출되면서 상황이 급변했다는 거예요. 한강 상류 지역에 폐탄광지대가 이제 있는데 여기서 흘러난 물, 또 빗물과 함께 탄광 찌꺼기가 그대로 흘러 내리고 있는데 폐탄광 침출수의 산성도가 무려 pH 3.8 강산성 물인데 이 강산성 물이 pH가 굉장히 낮죠. 너무 낮죠. 어느 정도냐면 우리 산성비가 5.8 이 정도 이제 된다고 하면 그거보다 훨씬 더 이제 낮은 거죠. 그러니까 pH 7.4하고는 엄청난 차이가 나는 거죠. 그래서 김유중 부소장님이 여기서 나오는 침출수 pH 수소 이온 농도가 매우 낮기 때문에 이것들을 하천으로 이제 이렇게 내려보내면 낮은 pH에 의해서 하천 생태계가 생존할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철광산에서 흘러내리는 중금속, 오염수, 역시 아무런 정화 과정 없이 그대로 강의 상류로 흘러 들어가고 있는데, 제가 이 방송을 보니까 여기 그 남한강 충주댐 상류 여기도 보니까 별반 안 다르다는 거예요. 사정이 어느 정도냐니까 강바닥 그 상류에서 흘러난 광산 찌꺼기가 두텁게 이렇게 쌓여 있어 갖고 저기 취재를 이렇게 하는데 막 굉장히 이 벽이 높은 거예요. 저렇게 쌓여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물이 수돗물의 원수로 사용되고 있다는 것은 이제 심각하다는 거죠. 그래서 심각한 오염에 노출되어 있는 수돗물 원수. 자, 위협은 곳곳에 산재되어 있습니다. 빈번한 공장 지역의 폐수 유출 사고 역시 심각한 위협이 되고 있죠. 이렇게 이미 취수한 상류 지역으로부터 심각하게 오염된 물, 이런 수질의 물이 우리 수돗물의 원수로 사용되고 있으니까 정화를 해도 참 이게 문제가 있다는 거죠. 이제 또 다른 그 심각한 그 오염의 원인이 뭐냐면 농사 지을 때 이제 사용하는 그 농약 있죠. 이것은 이제 쓰고 막 그렇게 병을 저렇게 버리니까 방치된 수많은 그 농약병과 농약 잔류물 역시 빗물과 함께 흘러내려서 토양과 수질 오염의 또 다른 주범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대형 축사 역시 상수원을 수질이 좋지 않는 그 위험에 빠뜨리고 있는 거고, 방치되어 있는 축산 분뇨, 대부분 비만 오면 아무런 정화 장치 거치지 않고 그냥 이렇게 강으로 흘러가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물을 마시고 있다는 거죠. 상수원 상류 오염은 한강의 문제만 아니라는 거예요. 낙동강으로 흘러들어는 드는 그런 대구 금오천 지류도 그렇고요. 여기는 이제 염색 공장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염색 공단의 자전 오염 사고, 이것이 바로 우리 식수를 위협해 왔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사고가 치명적인 것은 사고가 대규모고 매우 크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대형 오염 사고는 한 지역뿐만 아니라 광범위하게 악영향을 미쳤는데요. 상수원댐을 통째로 오염시켜서 국민들의 불안감을 증가시켜 온 것이 이제 현실이라는 거죠. 자, 또 하나 이제 우리가 놓치지 않아야 될 것은 그 우리가 먹는 항생제 있죠. 그 역시 제대로 처리되지 않는 수많은 항생제가 이 유통기한이 이제 지나면 거의 저렇게 버려져서 강으로 이제 흘러 들어가고 있다는 것인데 규제가 별로 없다는 거죠. 그러면 실제로 우리 강물에는 항생 물질이 저렇게 버렸는데 포함되어 있을까 하고 이제 했더니 있었다는 거죠. 팔당호로 이제 흘러드는 경안천을 찾아가서 이렇게 봤더니 수도권과 서울의 수돗물 수질에 직접적인 영향을 이 경안천이 미치고 있었는데, 이렇게 하수처리장이 늘 가동되고 이제 있는데, 그런데 조사 결과 하수처리를 거친 물에서 항생물질이 검출이 됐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 이제 사진에 한번 보세요. 그 항생물질 검출 현황을 보니까 남한강에서 테트라사이클린이 33.3이었고, 설파메톡사졸 이게 이제 13.3, 그리고 북한강의 엔로플록사신이 19.7이고, 설파디메타진이 13.3, 뭐 이렇게 네 종류 정도가 검출이 됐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남한강의 이제 경우에는 모두 9종류의 항생물질이 검출됐고, 북한강에는 4종류의 항생물질이 이제 검출됐고, 경안천 경우에는 모두 16종류의 항생물질이 검출됐다는 거예요. 정말 심각하죠. 자, 이 팔당호에 항생물질이 끊임없이 이제 흘러들어가고 있는데, 우리나라 강에는 예외 없이 대형 댐들이 있어요. 그래서 물의 흐름을 막아버린 대형 댐들. 자, 이들 댐 역시 수질 오염에 적지 않은 원인이 이제 되고 있는데, 그 팔당호 수중 상태를 그러면 한번 보자 하고 살펴봤더니 너무나도 안 좋다는 거예요. 수중 탁도가 뭐 한 치 앞도 이제 분간하기 힘들 정도로 저렇게 뿌옇게 저렇게 있다는 거죠. 간신히 손을 더듬어서 이 댐 수중에 퇴적물을 이제 채취를 했는데, 이 그 퇴적물이 1m 정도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수중 탁도는 한 치 앞을 분간하기 어려울 정도고, 이 퇴적물은 1m 정도에 이제 이르니까, 자, 얼마나 대단하냐 이거죠. 그래서 팔당호 퇴적물 중금속 농도를 보니까 카드뮴이 8.1배고 구리가 2.8배, 납이 1.8배 이렇게 굉장히 높다는 거죠. 그래서 퇴적물의 그 중금속 오염은 매우 심각한 수준이고요. 카드뮴은 8배나 더 초과를 이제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중금속이 수중생물에 끼친 영향은 어떨까 이렇게 봤더니, 팔당호에 이제 그 물고기를 잡아갖고 체내에 중금속을 한번 조사를 해보기로 했어요. 그래서 아가미 조직을 채취하고 정밀 분석을 이제 했는데, 만약에 물고기 체내에 중금속이 존재한다면 이걸 먹었던 사람들은 어떻게 됐을까? 뭐 인간의 그 체내에도 당연히 중금속이 축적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팔당호와 한강의 물고기를 조사한 결과 여기 한번 보세요. 그 누치에서 심각한 오염 현상을 확인했는데 특히 팔당호 누치의 경우는 납이 무려 식품 기준치 23배나 검출이 됐다고 그래요. 그리고 팔당호의 잉어의 경우 한강 하류 잉어보다 납이 27배나 높이 나왔다고 그래요. 야, 이러면 심각한 중금속 오염 상태에 있는 거잖아요. 자, 이런 고기를 낚시를 해서 먹었다 이러면 그 먹은 사람들이 건강이 어떻게 될까요? 참 염려가 됩니다. 그죠? 그래서 김유갑 교수님이 납이나 카드뮴 농도가 높은 것으로 봐서 그 지역에 사는 주민들은 또 특히 어린이들이 이걸 섭취하게 되면 이 독성 피해가 있지 않을까. 뭐 당연히 있죠. 그래서 상수원 역할을 하고 있는 인공호수. 자, 이들 호수물의 오염을 가중시키는 또 이제 원인이 있는데 그게 바로 이제 남조류라는 거예요. 남조류가 이제 문제가 되는 것은 독성 때문에 그런데요. 또 울산의 상수원의 그 해아댐의 이제 경우에도 남조류가 조류 주입보다 2배 이상으로 높은 것으로 이렇게 측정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변정복 소장님이 댐의 이제 원수가 녹조 현상으로 이제 악화되면서 정수 처리 비용이 이제 많이 든다고 그래요. 당연히 이제 그러겠죠. 그리고 이제 더 심각한 것은 이 남조류에 대해서 어떤 규제 항목조차도 없다는 거예요. 이미 독성이 확인된 남조류에 대해서 아무런 수돗물에 이제 관해서 뭐 기준과 규제 항목조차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걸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런 거죠. 그래서 천민희 박사님이 녹조가 발생하면 독성 문제가 이제 우려되는데 우리나라 먹는 물 수질 기준 항목에는 이런 독성을 보는 그 기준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녹조가 발생할 경우 독소를 확인할 길이 없기 때문에 기준에 독소와 같은 항목도 넣어서 기존에 있었던 거 있잖아요. 거기다 이걸 더 넣어서 또 확인할 수 있는 시스템이 또 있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본다는 거죠. 울산 지역 상수원인 회야댐의 경우 도수로를 통해서 이 낙동강물을 공급받고 있는데 오염된 낙동강물을 이제 식수로 사용하기 위해서 필연적으로 이제 거쳐야 할 그런 과정이 있는데 바로 이제 정수처리라는 거죠. 그래서 수돗물을 생산하는 정수장, 자, 맨 첫 과정은 불순물을 가라앉히고, 또 침전, 그렇게 하는 침전 과정이 있고요. 자, 그 다음 불순물을 걸러내는 여과 과정, 이거 거쳐야 된다는 거죠. 그 침전과 여과 과정을 거친 물을 다시 활성탄을 이제 통과해서 흡착 과정으로 이제 거쳐야 되는데, 이게 끝이 아니라는 거죠. 이제 오염물질을 완벽하게 걸러내기 위해서는 이온을 이용한 고도 정수 장치를 이제 거친다는 것은, 이런 과정에서 엄청난 정수 비용이 발생하는데 우리의 수돗물은 이렇게 비싼 대가를 이제 치르고서 만들어지는 것이라는 거죠. 근데 뭐 그 과정에서 이제 또 많이 첨가되는 것도 있을 것이고, 이제 그래서 수돗물이 진짜 과연 안전한가, 안전하지도 않고 신뢰도 못 받고 그러고 있는 거죠. 자, 엄점용 주무관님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고도 정수 처리 공법은 오존이란 아주 강력한 살균력을 가지고 있는 오존가스를 이용해서 물속의 각종 바이러스나 인체 유해물질, 특히 중금속도 완전히 산화분해시키게 되는데, 자, 그러면 저분자 유해물질들이 활성탄 흡착으로 인해서 다음 공정으로 또 유해물질이 빠져나가지 못하게 이제 되는 그런 방식이라고 그래요. 이렇게 고도 정수 과정까지 거친 수돗물은 각종 미네랄이 살아있는 좋은 물로 재탄생을 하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제 그렇게 가정이 오기까지가 문제라는 거죠. 그래서 최몽 박사님이 수돗물은 좋은 물을 보냈는데 수도꼭지에서 나오는 물은 나쁜 물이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수돗물 전체를 나쁘다, 오염됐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20, 30년 전에 설치했던 관을 교체하지 않고 이제 이렇게 있으니까 지금은 거의 뭐 시도에서 이제 곧 교체를 하고 있지만 그것도 이제 에폭시관이니까 그게 문제라는 거죠. 그렇다면 일반 가정은 이 수돗물을 어떻게 사용하고 있을까? 정말 이렇게 우리가 식수로 독일처럼 사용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 수돗물을 설거지하고요. 또 허드렛 물로 사용하고 또 과일이나 뭐 쌀을 씻을 때 이제 그런 용도로만 쓰고 이제 버린다는 거죠. 실제 밥을 지을 때는 정수기 물을 이용하고 또 물을 이중으로 이제 사용하고 있는 것이 우리 현실이라는 것입니다. 자, 김원숙 씨가 애를 키우다 보니까 이제 수돗물 배관이 더울 것 같아서 밥을 할 때는 마지막 생수를 넣고 이제 밥을 하는데, 수돗물은 그릇을 씻거나 빨래하거나 과일을 씻거나 뭐 이럴 때 이제 수돗물을 사용한다는 거죠. 그래서 허드레 용으로만 사용하는 수돗물. 자, 수돗물에 대한 불신. 이것 때문에 이제 우리는 음용수로 사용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수돗물에 대한 대안으로 떠오른 것이 바로 이제 정수기인데, 최근 폭발적으로 보급되고 있는 이 정수기, 남녀노소 없이 누구나 정수기 물은 깊이 신뢰를 하는데, 그럼 정수기 물은 과연 믿고 마셔도 괜찮을까? 자, 그랬더니 역삼투압 정수기 문제가 아주 심각하다고 하는 거죠. 자, 우리나라 대부분의 정수기는 이제 역삼투압 방식을 이제 물로 걸러내고 있는데, 이 때문에 미네랄이 전혀 없는 물이 돼서 장기간 마실 경우 건강에 매우 큰 악영향을 이제 끼치는 것으로 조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최근 생수 시장도 이제 폭발적으로 확대되고 있는데, 국내 생수뿐만 아니라 외국의 유명 생수까지 다 이렇게 시장을 장악하고 있어요. 그래서 수돗물에 대한 불신, 이것이 이처럼 새로운 시장까지 창출하면서 물을 사 먹어야 되니까 서민들은 그만큼 이제 부담이 가중되는데, 한 해 우리나라 수돗물 생산과 이 정수에 드는 비용이 2조 원이나 된다고 합니다. 그보다 더 많다는 거죠. 자, 녹선 배관 탓에 천문학적 예산이 들어간 수돗물이 지금 제 역할을 못하고 있다는 거죠. 이제 엄청난 예산이 투입되는 배관 교체도 환경 호르몬 등에 대한 검증 없이 이루어지고 있고, 현대 문명의 또 하나의 상징인 수돗물, 그 수돗물이 지금도 우리에게 엄청난 대가를 요구하고, 여기 다시 할게. 현대 문명의 또 하나의 상징인 수돗물. 그렇죠. 수돗물은 문화가 이제 문명이 발달되지 않는 곳에는 들어올 수가 없죠. 그 수돗물이 지금도 우리에게 엄청난 대가를 요구하고 우리에게 역습을 가하고 있다. 이제 이렇게 해서 방송이 이제 마쳐져요. 저는 이제 이걸 보면서 그 독이 부럽기도 하고, 그러므로 그냥 먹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우리나라 이제 수돗물을 다 걸러 내고 이제 이 그래도 중금속이 이제 이렇게 남아 있고, 또 염소가 남아 있고 이래서 그 야채 이런 거를 씻을 때도 수돗물에만 씻으면 이게 빨리 상해요. 그런데 미네랄 워터에 이렇게 씻으면 너무 싱싱하고 그게 오래 가거든요. 그런 거 봤을 때 수돗물은 정말 앞으로 어떻게 이것을 이제 바꿀 수 있을까 참 걱정이 돼요. 여러분들도 이제 그러실 텐데, 그래서 우리는 먹는 물은 식용수로 먹을 수 있는 그 음용수는 반드시 미네랄 워터를 이렇게 가지고 먹고 우리 이제 건강을 스스로 챙겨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물론 이 MBC에서 있는 것은 더 이제 그 리얼하게 이제 얘기를 했는데, 우리는 그냥 수돗물에 대한 전체적인 그 내용과 실험한 것을 가지고 그 자료를 가지고 제가 강의를 해드렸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궁금하시면 이 MBC 거를 다시 이제 찾아서 보시면 훨씬 더 생동감 있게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수돗물은 안전하지 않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건강을 위해서 천연 미네랄 워터를 선택해서 마셔야 되지 않을까. 자, 우리에게는 그런 이제 권리도 있는 거죠. 그래서 좋은 물을 선택해서 마시는데 그런 지혜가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미네랄 워터에 대해서 제가 시간마다 이렇게 강조를 하는데요. 정말 물이 중요하기 때문에 미네랄을 꼭 물로 통해서 먹어야 되고, 또 이제 수돗물을 그 자체에는 약간의 미네랄이 있지만 중금속 때문에 위험하잖아요. 그래서 앞으로는 우리가 천년 그 자연의 그런 미네랄 워터를 먹는 거에 정말 관심을 집중하고 우리도 그렇게 챙겨 먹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럼 이제 수돗물에 관해서 이제 제가 그 할 수 있는 강의는 거의 다 이제 많이 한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에 이제 또 다른 주제로 그러니까 물에 관해서 이제 이렇게 중요한 것들을 시사할 것이 있으면 제가 또 여러분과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